예. 예수를 믿는 신자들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를 들면은 부간의 사이가 참 좋고 서로 아끼고 귀히 여기며 그렇게 단란하게 잘 살아가다가도 아내가 교회를 가게 되고 주일날이면은 함께하는 시간에 교회를 혼자 가버리니까, 그러면 남편이 자기도 신앙심이 생겨서 같이 손잡고 나오면은야 뭐 별 트러블이 없겠지만은 믿지 않는 상태에 있다 보니 갑자기 사나워집니다. 그리고 다툼이 잦아지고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교회 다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신자가 되다 보니까 전에는 없었던 갈등을 겪게 되고 없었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 기회를 틈타서 사단은 더 왕성하게 역사를 하는 것이죠. 사단이 그냥 허공에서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 속에 들어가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던 제자 가룟 유다, 그도 멀쩡한 제자지만은 그의 마음속에 사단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70절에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를 세워놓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사람이 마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육체 이런 몸뚱아리가 마귀가 아니라 마귀의 영이 들어가서 정신세계를 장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예수님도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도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당신께서 전하고자 하시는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빕니다. 사람을 통해서 역사. 저를 그냥 제껴놓고 당신이 그냥 허공에서 말씀 가르쳐 주면 되잖아요. 왜? 그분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그런데 하찮은 인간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또 전도도 하고 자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사단의 역사를 인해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럼 사단은 하나님의 골칫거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단하고 이렇게 대립하면서 그렇게 약하신 분 아닙니다. 하나님을 들어 쓰시는 분이고 사용하시는 분이지 하나님하고 이렇게 대결하시고 계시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창조주이신 걸요. 어둠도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환난도 필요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빛만 짓고 빛, 하나님은 평안만 우리에게 이렇게 주는 게 아니에요. 필요 적절하게 훈련 차원에서도 그리고 또 징계 차원에서도 환난을 주기도 하고 어둠의 세계를 펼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7절 말씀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둠을 이용하셔서, 사단을 이용하셔서 신자들로 하여금 시련을 겪게 하는 것입니다. 믿고 있는데 시련을 겪게, 믿음의 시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겪게 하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그런 제목이에요. 그래서 신자들은 그럴 때에 고비를 맞이하게 됩니다. 고비가 있게 된다. 강하게 해 주시려고 주시는 시련이에요. 사랑의 축복으로 훈련시키는 그런 차원의 시련이 얼마든지 있는 거예요. 참되게 살려고 한다고 해서 다 박수 받는 거 아니에요. 시대가. 여긴 세상이에요. 여긴 천국이 아닙니다. 세상이기 때문에. 디모데 후서 3장 2절 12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경건하게 사는데 살려고 하니까 왜 핍박을 받습니까? 박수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그래서 주님 뜻을 따르려다가 핍박을 받고, 믿음 생활 잘 하려다가 핍박을 받고, 말씀 따라 가려다가 핍박을 당하는 거예요. 말씀 따라 가려고 하지 않았더라면 없었던 핍박이 없었을 텐데, 그런데 그것 때문에 핍박이 있어진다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 고비라고 하는, 고비를 맞이할 때, 고비. 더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수영을 하다 보면은 한 번 갔다 오고 두 번 갔다 오는데 장거리 하려고 마음을 먹는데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정도 하다 보면은 고비가 오는 거예요. 고비가. 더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뭐 내가 이거 해가지고 뭐 죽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에이 좀 쉬었다 가자 하면은 고비를 못 넘기고 계속 한두 바퀴 돌고 쉬고 또 한두 바퀴 돌고 쉬고, 고비를 넘기면은 편해지는 것인데 고비를 못 넘기는. 이런 핍박이 있을 때 포기하여서 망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함께 나아가는 그런 결실을 이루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팔복의 말씀 중에 맨 마지막에 팔복이니까 8가지 복을 주께서 선포 선언하신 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10절에 가면 마지막에 여덟 번째 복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박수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가 아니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이 저희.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할렐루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선지자들을 이같이 다 핍박했다. 그러니까 복으로 가는 길목에 핍박이라는 것, 고난이라는 것, 시련이라는 것, 이런 거 있는 것입니다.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돼. 예? 어떤 분이 전도를 했는데 뭐 어떤 분이 얘기할 것도 없네요. 제가 기로에 서서 새로운 길을 선택을 하는데, 진리를 따르려고 새로운 길을 선택하는데, 그때 아이가 우리 부목사님이 1살이었고 이제 태어나던 해야, 그리고 큰아이가 4살이었던, 갑자기 얼굴에 수두를 하는 거예요. 처음 겪어본 겁니다. 부모로서 자식이 수두하는 것을 처음 겪어본 거예요. 얼굴이 뭐 만징창이 같아요. 하얀 약을 발라놓으니까 정말 이거는 뭐 이 문딩이가 돼요. 문딩이가 돼요. 왜? 그때 신앙적으로 갈등하고 있을 때였어요. 갈등하면서 좀 더 좀 더 고상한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런 신앙의 결단을 내렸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이에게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믿음이 없으면은 이건 하나님이 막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가지 말라 이렇게 막고 있는 것이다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시련을 주셔서 우리를 더욱더 강성하게 만들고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시련, 기쁘게 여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련이 오면은 슬퍼할 것이 아니라 기쁘게 여겨야 할 이유가 있다 이 말이야. 한번 따라해 주신다. 기쁘게 여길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본문 앞에 바로 앞장이 이제 야고보서인데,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시험을 만나거든, 시험이 없어지거든, 끝나거든, 끝장나거든, 이게 아니고 이제 만난 거예요. 그러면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냥 기쁘게 여기라는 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건 뭡니까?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그것을 회피하려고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네? 억울하다, 분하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슬퍼하면서 실의에 빠지고 절망할 필요 없다는 거죠. 이건 기쁜 일이다. 예. 도대체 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이런 아픔을 겪으면서도 오히려 헤벨레 하고 기뻐한다면 안 믿는 불신자들이 볼 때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저건 속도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속이 없지, 내 속은 없어. 다 주님께 드려버렸어요. 할렐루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은 상받을 기회다 이 말이에요. 상받을 기회다. 그 뒤에 3절 말씀에 이는 그 이유는, 이는 이 말은 그 이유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믿음의 시련이 뭘 만든다? 인내를 만들어 내놓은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만들어준다. 유익하게 해주는 거예요. 예? 유익하게. 참을성을 키운다 이 말이. 인내라는 건 참을성을 키워준다. 예? 그래서 정말 중요한 시점에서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욥기에 있는 말씀인데 욥인데, 욥은 정말 죄 없이, 아무런 죄 없이 동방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의로운 자가 누가 있냐 할 정도로 하나님이 인정을 했던 욥인데, 하나님과 사단의 대화 속에 사단이 하나님을 격동시키는 가운데에 욥을 시험하게 됩니다. 믿음의 시련을 당한 거예요. 세상에 자기 아들, 딸들 다 죽고 그 많은 동방의 최고 거부였는데 그 재산 다 날리고 다 하루아침에 다 없어지고 가는데 욥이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신 자도 하나님이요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내가 적신으로 나왔은즉 적신으로 가올지라도 무슨 하나님을 원망하겠네. 우리 태어날 때 어머니 태에서 태어날 때 홀가당 벗고 아무것도 없이 금반지라도 하나 쥐고 왔습니까? 탄생 기념으로 금반지라도 하나 끼고 나왔습니까? 적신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 말이에요.
욥이가 23장 10절 말씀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고난 중에서 오만 몸이 창상이 다 나가지고 재 구름에 기와장으로 긁고, 깨진 기와장으로 긁고 있는 거예요. 아주 비참하기 그지없을 정도 그런 세월이 있었어요. 욥이가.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모르는 게 아니, 다 알고 계신다. 내 이 지경을 왜 하나님 모르시겠냐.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내가 나오리라. 할렐루야. 똥찌기 잔뜩 품고 있는 금덩어리, 그게 좋습니까? 아니면은 단련돼 가지고 순도 99.9999를 내놓을 수 있는 빛나는 황금이 좋겠습니까? 그냥 되는 게 아니죠. 불 속에 들어가서 연단을 받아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그것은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연단은 없어질 것이 아닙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말로 봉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그게 아니다 말이에요. 기회로 여겨야 됩니다. 축복으로 하는 기회. 인내를 온전히 이룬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잘 단련돼 가지고 축구 선수가 45분 뛰고 15분 쉬고 또 45분 뛰는데 마지막에 막판에는 지쳐가지고 막 다리에 쥐도 나고 막 그래요. 그런데 이 사람은 뭐 지치는 게 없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치는 게 없다고. 다리가 아주 새 풀무불에서 나온 쇠붙이로 되어 있는 다리야. 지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굉장하겠습니까? 45.195km 마라토너 선수가 정말 그 골인 지점을 얼마 안 남겼을 때, 저도 해봤지만은 정말 다리가 풀려가지고 한 100m 남았는데 다리가 풀려가지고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는 지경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겠어요. 몬주익의 영웅 황영조 선수는 몬주익 그 언덕을 올라갈 때에 정말 죽을 것 같다고 그랬어요. 내가 죽을 것 같다고 그랬어요. 그 고비를 넘겨서 넘겨서 그라운드에 들어왔을 때에 그 환호하는 그 눈에 생생하지 않습니까? 생생하지 않습니까? 두 손 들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인내를 온전히 이룬 자만이 가능한 거예요. 단련이 돼야 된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마라토너가 되는 것은 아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룰 기회입니다.
뭐가 이렇게 편안하게 호강하고 있는 것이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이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준다는 것 믿습니까? 그래서 야고보서 아까 보던 말씀 3절을 봤는데 2절 3절을 봤는데 4절 말씀 더 보겠습니다. 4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인내를 어떻게 이루라? 온전히 이루라. 이 말은 완벽하게 견딜 수 있는 자로 그렇게 만들어라 그 말이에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완벽하게 견딜 수 있는 자로 이뤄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부족함이 없어요. 지금 가진 것은 없지만은 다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최고를 지향하는 선수들, 훌륭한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훈련 대충 어영부영 하고 나서 요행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국가대표로 뽑힌 자들이 훈련 대충 하고 감독이 어떻게 찍어서 나 세워주겠지 하고 요행을 기다리지 않아요. 죽을 지경으로 하는 겁니다. 주급이 한 주에, 주급이라는 건 한 주에 얼마 받는다는 얘기요. 7억씩 받는 사람들 한 주에 얼마 받아요? 7억이니까 게임은 경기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해. 그런데 7억을 받아. 일주일에. 주급이 7억인 사람들. 축구선수, 유명한 축구선수들 있잖아요. 그냥 된 게 아니야. 죽을 지경으로 훈련을 해가지고 경지에 이른 겁니다. 경지에 이른 거예요. 그러고도 그 사람들은 작년에도 재작년, 저재작년에도 그랬는데 최우수 선수상을 받고 뭐 그랬는데 지금도 여전히 최고의 자리에 있다. 최고의 자리에 있다. 뭐 아르헨티나 메시 같은 사람, 포르투갈 호나우두 같은 이런 사람들 말이에요. 보통 쥘 만큼 촌부가 졸장부가 돈을 쥐면은 무슨 땅, 거기에 개발을 해가지고 땅값이라도 올라가지고 한목을 딱 잡으면은요, 이거 때문에 사람 망하죠. 안 하던 짓을 하게 되고 싸롱을 다니게 되고. 옛날에는 싸롱이라는 게 있었어요. 싸롱. 멋있는 아줌마들이 막 춤추고 막 그런다고 그러요. 예? 다니고 하트 치고. 예? 그래서 인생을 버리는 거. 돈이 없었더라면 건강하게 그냥 촌부로 살 수 있었는데, 그런 부와 영예를, 명예를 쥔 자, 최고의 자리에 앉은 자가 지금도 올해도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은 그냥 한번 해놨기 때문에 그냥 된 게 아니에요. 계속 훈련하며 자기를 유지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 쥐었는데 그렇게 한다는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제 안 해도 되잖아요. 그만해도 돼. 그동안에 번 것만 가지고도 그냥 넉넉히 누리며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내려가지 않고 계속 최고의 자리에 지속적으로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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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만이 가능한 거예요. 인내를 할 수 있는 것은 앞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데 뭐 참을 필요 뭐 있습니까? 소망 중에 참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라는 것은 이제 준비가 되는 상태, 준비를 잘한 상태. 시험 치는 날 준비가 잘 되는 사람은 절대 그날을 피하지 않습니다. 회피하지 않습니다. 왜? 그날이 나를 드러내는 날이기 때문에. 네? 내가 그동안에 훈련했던 것을 다 드러내는, 인정받게 되는 날. 믿습니까? 기회의 날이기 때문에, 기회의 날이기 때문에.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보았는데 2절 다시 한번 보았던 말씀 한번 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했어요. 여기서 한번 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거예요. 시험이라는 게 다양하다 이 말입니다. 많다 이 말이에요. 네? 많다. 그거 별거 아닌 거 하나 가지고 교회를 나오니 못 나오니 무엇이 어떻고 저떻고 살기 힘드니 어쩌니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다양한 시험이 있는 거예요. 많게 많게. 그 다음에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만난다 이 말은 꼭 있다 이 말이에요. 어쩌다가 재수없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꼭 있다 이 말은 하나님 준비해놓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미 다 하나님 예정하고 있다. 믿습니까? 좋은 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야. 그냥 주는 게 아니야. 가만히 앉아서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말씀만 따박따박 들으면 무조건 다 뭐 하늘 영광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란 말이야. 앞으로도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말씀만 따박따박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신앙이 흔들림 없이 잘 지켜야 가능한 거예요. 오늘은 듣지만 내일은 못 들을 수도 있잖아요. 이 한 주간 한 주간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시험 들어가지고 다음 주에 안 나올 사람이 있을지도 모를 일이잖아요. 응? 쭉 한번 저는 딱 보면은 누가 어디 앉았고 쫙 보여요. 매 눈으로 쳐다보고 있으니까. 응? 믿음의 시련 가치가 있습니다. 기쁘게 여길 이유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부족한 점을 보완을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것을 깨치고 미숙한 부분을 성숙하게 만들어 가는 겁니다. 시련이 있어서 가능한 거예요. 믿습니까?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한번, 그 열매는 진짜 달다. 할렐루야. 믿음의 시련 어떤 단맛을 주느냐, 어떤 단맛을 보게 하느냐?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약속인 것입니다. 본문의 약속. 한번 따라하십니다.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합니다.
존귀와 영광. 당장은 아픕니다. 당장은 근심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당장은 그런 거예요. 하지만은 기뻐한다. 왜? 끝이 좋아야 되거든. 시작은 좋은데 끝이 안 좋으면 안 돼요. 시작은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끝이 좋아요. 시작은 아픔으로 시작했지만은 끝은 건강으로, 두고두고 건강하고 두고두고 내내 젊었을 때 건강한 사람이 연세 드셔가지고 아파서 골골골, 연세 드셔가지고도 계속 건강하게 이렇게 젊었을 때 좀 고생을 했더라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베드로전서 1장 본문 5절부터 증거된 말씀 보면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 뒤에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그러니까 여기서도 말하죠. 여러 가지 시험이야. 다양하다는 거예요. 많다는 겁니다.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아, 10년인데요? 제가 지금 근심하고 지금 이렇게 시련을 겪는 게 10년인데요. 10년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날에 비하면 찰나의 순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찰나에 불과한 거예요. 찰나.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이게 신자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불로 연단했지만 그건 없어질 거라. 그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 말이죠. 금이라는 것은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보다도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 믿음의 시련이 결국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소망 가운데 우리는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로마서 5장 3절 말씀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환난 때문에 인내가 생겨요. 인내는 연단을, 단련을 시킨 거예요. 단련을 시킨 거예요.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현재 상황이 안 좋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야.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흔들림 없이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네. 할렐루야. 네.
다가오는 시험을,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베드로 했던 말씀 4장 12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증표인 줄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있다는 건 내가 잘하려고 하는데 고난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큰 영광을 주시려고 영광의 영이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믿음의 시련의 그 결말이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열매 맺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